안녕하세요. 최근 감기인 줄 알았는데 폐렴이었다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폐렴은 감기와 달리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오늘은 폐렴 증상을 정확히 구분하는 법과 올바른 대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폐렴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폐렴은 세균, 바이러스, 진균 등이 폐에 감염을 일으켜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특히 65세 이상 노인, 5세 미만 어린이, 만성질환자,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럼 폐렴 증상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감기는 콧물, 재채기가 주요 증상이지만 폐렴은 완전히 다릅니다. 대표적인 증상을 살펴보면 기침과 누런 가래나 피가 섞인 가래가 나오고 38도 이상의 고열과 오한이 나타납니다. 가장 특징적인 건 호흡곤란과 가슴 통증이에요. 깊게 숨을 쉬거나 기침할 때 가슴이 아픈 것이 감기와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연령대별로 증상이 조금씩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성인은 앞서 말한 전형적인 증상들이 나타나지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열이 심하지 않아도 갑자기 의식이 흐려지거나 극심한 피로감, 식욕부진을 보일 수 있어요. 어린이의 경우 고열과 함께 빠른 호흡, 보채는 증상이 주로 나타납니다. 이런 위험 신호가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고열이 3일 이상 지속되거나 호흡할 때마다 가슴이 아프고 숨이 가빠서 일상생활이 어려울 때요. 특히 입술이나 손톱이 파래지는 청색증이 나타나거나 의식이 흐려지면 응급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는 119를 부르거나 즉시 응급실로 가세요. 폐렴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진단입니다. 병원에서 흉부 엑스레이나 혈액 검사를 통해 폐렴을 확진하고 원인에 따라 항생제나 항바이러스제를 처방받게 됩니다. 세균성 폐렴이면 항생제를, 바이러스성이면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해요. 집에서 관리할 때는 충분한 휴식이 가장 중요합니다. 몸이 감염과 싸우는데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수분 섭취도 필수인데 물이나 따뜻한 차를 많이 마셔서 가래가 잘 나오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절대 임의로 치료를 중단하면 안 됩니다. 증상이 좋아져도 처방받은 약은 끝까지 복용해야 재발을 방지할 수 있어요. 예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건 백신 접종이에요. 매년 독감 예방접종을 받고 65세 이상이거나 만성질환이 있으시면 폐렴구균 백신을 접종 받으시길 권합니다. 폐렴구균 백신은 한 번 접종으로 5년 이상 효과가 지속돼요. 생활 속 예방법으로는 손을 자주 씻고 사람 많은 곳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금연은 필수이고 규칙적인 운동으로 면역력을 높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영양 섭취로 몸의 저항력을 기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건 폐렴은 초기에 적절히 치료하면 충분히 완치 가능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패혈증이나 호흡부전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특히 고위험군에 해당하신다면 작은 증상도 놓치지 마시고 빨리 병원을 방문하세요. 건강한 폐를 지키는 것 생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과 건강 정보를 나눠주세요.